태권도 시범하면 격파나 발차기가 먼저 떠오르시죠? 그런데 기존의 틀을 깨고 예술과 결합한 새로운 태권 퍼포먼스도 있습니다. 최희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태권 고수들의 현란한 발차기가 진행되는 동안 뒤에서는 신명나는 타악 연주가 펼쳐집니다. 태권 퍼포먼스 중간중간에 우아한 한국 무용도 등장하고 역동적인 비보이들의 춤도 어우러져 무대가 더욱 화려해졌습니다.
태권도를 중심으로 해서 어, 문화, 문화 코드로 더 가깝게 가자, 이런 취지로 만든 작품이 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발차기, 격파 같은 기술에 기합 소리만 울려 퍼지던 태권도 시범이 다른 장르의 예술과 스토리를 가미한 종합 퍼포먼스로 탈바꿈했습니다. 태권 고수들은 감정 표현을 위해 연기력까지 갈고 닦으며 열의를 보이고 있습니다.
생소한 연기를 한번 해보게 되고 처음에는 되게 좀 많이 힘든 부분도 많았고 어, 좀 벽에 부딪히는 느낌? 운동만 했던 사람으로서.
지난 삼 년간 해외 열여덟 개국에서 삼십여 차례의 공연으로 태권도 전도사 역할을 해온 퍼포먼스 탈은 내일부터 국내 공연을 시작합니다. 에스비에스 최희진입니다.